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손뼉치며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또 은혜 받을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녁도 우리 주님 고난당하신 날과 때를 기억하고 주의 전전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총을 구합니다. 죄와 허물된 것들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이 시간 깨끗이 씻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소원하라며 부르짖고 간구하는 저들의 부르짖음과 간구를 들으시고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장과 기관이 활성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에 맡겨주신 영혼을 구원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일이 계속되기를 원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준비하는 우리의 선생님들과 또 아버지 하나님 참여하는 우리 어린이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사모하는 마음 갖게 하시고 큰 은혜 받는, 은혜 받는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마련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든지 저희와 저희의 자녀들이 찾아와서 마음의 상처를 치료받고 영육간에 샘을 얻는 고향과 같은 아름다운 성전이 마련되게 원합니다. 주님 도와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게 하시고 치료가 있게 하시고 코로나십구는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충만하게 도와 주옵소서.
저 북한 공산당은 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가 평화로 평화로 복음으로 십자가로 통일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세계 만방에 선교사를 파송하고 교회를 세우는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선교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름답게 역사하여 주시옵시며 함께하여 하나님 앞에
언제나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아멘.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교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부터 십 절에 있는 말씀까지 우리 교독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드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저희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다같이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 여기며 놀라니라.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여기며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의 전에 올라와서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기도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신앙의 세 가지 헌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헌신의 삶입니다.
특별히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우리 주님을 열심히 따라 제자의 사명을 감당했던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 주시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중요한 세 가지 헌신이 무엇입니까? 먼저 첫 번째는 예배의 헌신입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아니하였습니다. 신앙생활은 예배에 이제 삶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 사 단계로 우리의 출입이 불편하고 또 어렵지만은 영상으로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며 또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언약, 약속입니다. 이 나라 건국의 기둥이 되었던 안창호 선생님의 이제 아름다운 비하가 있어요. 이 안창호 선생님이 어린아이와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가 들리는데 안창호 선생님을 검거하기 위해서 일본 순사들이 이제 나와 있다 하는 그러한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을 체포하려고 일본 순사들이 지금 쫙 퍼졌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가지 않고 몸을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안창호 선생님은 아이하고 약속한 그 약속이 생명의 위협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이 되었기 때문에 일본 순사가 이제 거리에 나와 있는 그 위험한 거리로 나아가게 돼요. <clears throat> 안창호 선생님은 어린아이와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을 생명의 위협보다도 더 중요히 여겼더니 이 나라의 위대한 이재 정신의 아버지라 건국의 기둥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헌신이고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예배의 그 중요를 알고 우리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으신다고 우리 주님 하셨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을 드리는 헌신의 마음으로 우리가 이 예배에 참여하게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은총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신앙의 아름다운 헌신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의 헌신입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에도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 시간을 기억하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하여 올라가다가 남은서부터 앉은뱅이 되어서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성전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 앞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들어가다가 이 사람이 구걸하는 것을 보고 동전 몇 푼을 주려고 했지만은 그것도 베드로와 요한은 없는 것을 발견하고 우리를 보라 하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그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백성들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을 알기 때문에 그 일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크게 기이 여겼다 하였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여러분 더욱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중부지방에 지금은 부회장이신 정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이 이제 성전 입당 예배를 드리면서 간증을 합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한 가지 자랑할 것이 있다면 저는 천육백 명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백육십 명도 많은데 아, 어떻게 천육백 명의 사람들을 기도하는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제 이름을 불러가며 그 가족의 이름을 불러가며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 중부 지방의 목사님과 사모님들 또 그 가족들의 이름도 다 불러가며 그렇게 기도한다는 그 말을 듣고 아버지 너무나 놀래. 감사하기도 하고 참 놀랍기도 하고, 내 교회 내 성도의 기도도 바쁜데 아 부끄럽기도 하고 고마운 그러한 얘기를 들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왜 그렇게 기도하는가? 그 기도하는 이유는 기도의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세 시간, 네 시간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내 교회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족은 물론이고 우리 지방에 소속된 모든 목사님과 사모님들, 그 가족들, 내가 알고 있던 예제 청년들, 학생들, 또 직장에 그분이 늦게 목회를 시작하게 되는데 직장 생활할 때 알고 있던 상사와 동료들, 그 가족들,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아 신앙생활이 힘있고 또 하나님께서 기도에 놀랍게 기적 같은 역사들을 많이 베풀어 주셨다 하는 그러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 성도님들이요, 신앙생활 중에 중요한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입니까? 기도의 헌신입니다. 어느 권사님 이야기입니다. 딸이 결혼해서 이제 가정을 꾸렸는데 그 시집에 부모님이 시부모님과 함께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 완고한 그러한 부모님이시기 때문에 독립해서 알콩달콩 그렇게 살고 싶은데 말을 못하는 말을 못하니까 친정엄마한테 와가지고 엄마, 아 자유롭게 이렇게 생활하다가 아 부모님과 함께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나 긴장이 되고 또 힘든데 엄마 어떻게 하면 좋겠냐.
친정어머니가 볼 때는 너무나 참 딱하고 또 그렇다고 어, 어떻게 할 방법도 없고, 그래서 이 친정어머니 권사님이 딸에게 처방을 내려줘요. 믿음도 없는 딸에게 에, 기도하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은 뭐 얼마나 기도하겠습니까? 기도는 친정엄마 권사님이 하고, 딸에게는 너 성경 신구약을 한번 다 필사를 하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실 거다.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 성경 신구약을 필사를 하도록 해라. 아, 그러니까 그 딸이 하는 말이, 엄마, 성경을 필사를 한번 하면 진짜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거야? 아니, 글쎄 엄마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 그렇게 될 줄 믿고 성경을 필사를 해라. 그래서 공책을 여러 권 사다가 놓고 구약에 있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써내려놔. <clears throat> 이 딸이, 믿음도 없는 딸이 엄마의 말을 믿고 이제 성경을 써내려갑니다. 그 시간에 친정어머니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을 한번 다 쓰는데 이를 악물고 씁니다. <clears throat> 일 년 동안 신구약을 다 이제 쓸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저도 그 권사님 얘기를 듣고 그 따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실망하고 낙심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요. 아, 그런데 그 권사님한테 전화 연락이 왔어요. <clears throat> 목사님, 심방 가셔야겠습니다. 어디를 심방 갑니까? 우리 딸한테 심방 가야겠습니다. 하, 딸이 시집 어르신들과 있으면서 또 무슨 상처나 어려움이 있을까? 그러면서 아니 어떤 일입니까? 그랬더니 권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시부모님이 그, 어, 이제 권사님 딸 그, 어, 예, 가족을 아파트를 하나 사주셔서 이사한다고 딸이 좋아갖고 엄마한테 전화를, 엄마가 너 목사님 모시고 이제 예배 드려야겠다. 목사님 오시라 그러세요. 점심 클지게 내가 준비할게요. 어, 그래서 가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좋은 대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할 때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는 가정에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사소한 인간적인 그러한 이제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여, 기도에 응답받기를 원하십니까? 기도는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헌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또 여러분 기도의 제목을 놓고 쉬지 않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될 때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봉사의 헌신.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참 하나님의 복받을 자격이 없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복을 받는다. <clears throat> 대부분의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그 사람의 복은 사모하는 그러한 인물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야곱입니다. 야곱은 얼마나 야비한 사람입니까? 이름도 발꿈, 뒤꿈치를 잡았다 하는 그러한 이름의 야곱. 형의 축복을 빼앗고 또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었을 때도 이런 수 저런 수를 쓰는 그러한 술수에 능한 그러한 야곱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 보면 말라기 일 장 삼 절에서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산업은 광야의 실랑에게 붙였느니라. 그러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야곱을 사랑하셨습니까? 야곱 같은 우리도 사랑하시기 위해서 야곱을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 앞에 열심히 수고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보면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내었나이다. 이 야곱은요, 하나님 앞에 요행수를 바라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면서 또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열심히 땀 흘리고 헌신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갈 때에 두 떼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 베드로와 요한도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랬습니까?
구걸하는 사람들을 쳐다보고 그냥 지나가지 아니하고 주님의 신적을 가지고 가까이 나아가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잡아 일으킬 때에, 헌신할 때에, 또 사랑의 수고를 할 때에 하나님 놀랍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 성도님들이여, 하나님의 복은 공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또 예배로 봉사로 수고와 땀을 흘릴 때에 세상의 일에 땀 수고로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